요번에 볼 거는 레버넌스라는 게임이고요. 이제 잡혀간 여동생을 찾으러 가는 게임이라고 해요. 한번 해볼게요. 근데 시작부터 오른쪽에 손 뭐야?
Five, four, three, two, one. Let's play hide and seek.
숨바꼭질을 하자. 야 뭐야, 그래픽 뭐야? 저 기차는 뭐야? 이게 숲속인 것 같은데 갑자기 기차가 이렇게? 뭐야, 아니 어디까지 따라간 거야? 아, 아 이게 여동생 시점인가 보다. 저 기차 끝까지 따라가다가 앞에 저 수상한 문도 있고. 어, 깜짝이야.
Louie!
아, 이렇게 잡혀간 거야? 으, 여기가 어디야? 어, 뭐야? 어? 야, 내가 여동생 시점이야, 설마? 잡혀간 여동생 찾는 거 아니었어? 지금 여기 떨어진 거잖아. 맞나? 떨어진 거? 맞네? 내가 여기 입구로 떨어진 거잖아. 뭐야? 내가 여동생이었어? 잡혀간 나를 구하라. 어? 아니 도대체 여기가 어디야? 웰컴 홈. 여긴 대체 어디지? 집 같은데? 보면은 어 뭐야 이거. 장난감. 여기 살짝 장난감 집이구만. 아까 기차도 그렇고. 여기 기차 그림도 여기 있다. 여긴 뭘까? 보면 여기에 열 수 있어. 손잡이가 없어. 아니 손잡이부터 구해야 돼? 잠겨가지고 음... 손잡이? 아이들의 미스터리한 실종, 불안한 증언들. 평화롭고 조용했던 마을 리스포드는 최근 잇따라 발생하는 아이들의 실종 사건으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더욱 섬뜩한 것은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 낯선 존재를 목격했다는 증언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밤이 되면 그림자처럼 스멀스멀 나타나 공원에서 노는 아이들이나 하교하는 아이들을 지켜보는 듯한 수상한 존재가 목격되고 있다고 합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은 각기 다르지만 한 가지 공통점은 이 미스터리한 존재와 마주쳤을 때 느껴지는 불안감과 공포입니다. 어떤 이들은 사악한 기운을 느꼈다고 말하고 어떤 이들은 위험한 사이코패스라고 주장합니다.
지역 당국은 실종된 아이들을 찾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마을 주민들에게는 아이들이 혼자 돌아다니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애들을 납치하는 사이코패스가 있나 보네. 야, 액자 그림에 그냥 얼굴에다가 똥칠을. 사진 응? 잘 나왔는데 아깝다. 여기 안에 있나? 손잡이. 손잡이가 손잡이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도 열리고. 음, 여기 있다. 이걸로 싹. 어? 뭐야? 열면 되겠지 그냥? 어. 열쇠 컷! 어? 꾹 눌러서 손잡이를 잡기. 아니, 문을 여는 것도 이렇게 여는 거야? 야, 좀 소름 돋는데? 아니, 도대체 뭐한 집이야? 이 집이 내가 위치가 떨어진 거잖아. 그럼 지하에 있다는 건데. 안은 생각보다 넓어. 보면. 여긴 잠겼어. 달리기 되고. 여기도 기차 그림이야. Lucy's room. 루시? 여기는 루이스 룸. 에어. 여기도 안 열려. 여긴 뭐야? Nursery. 총 사십육 명에 달하는 아이들이 실종이 발표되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이 실종 사건은 일 세에서 십 세 사이의 아이들만 대상으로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경찰과의 면담에서 한 주민은 실종된 아이들이 훨씬 더 많다고 증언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실종 아동은 수지 브라운, 노아 카슨, 조디 캔터, 애비 블룸 등입니다. 두려움이 마을 전체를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초자연적인 무언가가 있다고 실종된 에블린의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오늘 에블린의 아버지는 침통한 표정으로 절대 아이들을 혼자 두지 마세요 라는 말만 남겼습니다. 음, 애들을 혼자 내떴다가 지금 나처럼 이렇게 납치당한 거 아니야. 아니면 이거 스토리가 납치당한 여동생을 찾는 건데 오빠인 나도 응? 납치를 <gasps> 이거 뭐야? 나도 납치당한 거 아니야? You can't escape. 너는 탈출할 수 없어. 여기가 탈출구인가? 리빙 룸. 아유, 파리가 그냥. 여기 보면은 비밀번호가 있는데 비밀번호 여기는 막혀서 못 가. 저 멀리 뭐 상자 같은 거 보인다?
어?
Hey, is anyone here? Please, I beg you.
뭐야, 누구세요? 이거 누구 룸이라 했지?
I need help.
Lucy's room, 루시!
Louie, it's me, your little sister.
아니, 진짜 여동생이었어?
I've been trapped here for two years. There's something in the basement, a creature that traps and eats children. You have to help. I don't know what's up to, but you need to find a way to open my door. Please, hurry up. I don't want to die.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야, 이 년을 갇혔으면은 이거 열렸다. 이 년을 갇혔으면은 한 며칠은 그래도 더 버틸 수 있잖아. 천천히 할래. 음, 야, 인형이 뭐 이렇게 많냐? 헉! 야, 애들이 나, 어, 최첨단 미쳤다. 야, 따라오는 거 봐라. 이거 뭐야? 인형을 들 수가. 아, 잠깐만. 설마, 설마, 설마. 쪽지 뭐야? 정말 미안해. 네가 사라지길 바란 적 없었어. 생일이 이렇게 끝날 줄은 상상도 못했어. 엄마는 매일 울고 아빠는 말이 없어. 내 잘못이지? 그렇지? 내가 좀 더 신경 썼더라면 아마 넌 아직 우리 곁에 있었을 텐데. 네가 왜 사라졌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 엄마는 나에게 점점 화를 내고 난 그 이유를 알려고 노력하고 있어. 어쩌면 내가 너 대신 사라져야 했을지도 몰라. 정말 미안해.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루이스가. 루이스! 음... 내가 이 편지를 썼어. 아, 내, 내가, 내가 루이스고 제가 루시지? 아, <laughs> 여기도 인형. 이게 뭔가 위치를 맞춰야 되나? 보면은 이게 이름이 써있거든? 배떼지에 루이스. 야, 잠깐만, 이 루이스 나잖아. A place for 루이스. 루이스? 이렇게? 아가가 머리에 뭔가를 숨기고 있어. 너 뭐야? 내놔! 여기서 회전해서 머리를, 머리를 그냥 뺨! 그렇지. 열쇠, 루이스 침실 열쇠. 음. 아니, 근데 이건 뭐야? 이거 그냥 펜으로 그려놓은 거 아니야? 보니까 문인 것 같이 생겼는데 뭐 나중에 열리나? 어? <gasps> 루이스면 내 여동생이 루시고 지금 루이스 열쇠가 여기잖아. 근데 왜 루이스 왜 내 방이지? 우리 집인가? 열려라 참깨 들깨 콩가루.
Hey, I'm here, behind the door. I don't know where it's hiding.
루시!
It could be anywhere, and soon I might not be able to communicate with you. You need to keep tracking the monster's steps. There may be something crucial in this room you're in, but be cautious. I heard it's moving in the corridor.
괴물의 흔적을 따라가라고? 나 죽으라고? 인연이? 아무리 그래도 오빠인데 내가. 음.
루시 스토리. 여기에 뭔가를 줍는 건 아니고 놓는 건가? 여기에 아이템이 뭐가 있어. 뭐야 이거. 보면은 여자애가 가운데, 왼쪽 아래 남자, 오른쪽에 좀 까와이한 괴물. 이걸 순서대로 놓는 거구먼. 뻔하지 뻔해. 사랑하는 땡땡땡에게 네가 없는 매 순간 너무나니 아, 매 순간이 너무나도 힘들구나. 뭐든 다 줄 테니 네가 다시 돌아와 목소리를 들려주면 좋겠어. 하지만 넌 떠나고 없구나. 누가 널 데려간지 왜 데려간지조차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만 약속할게. 엄마가 반드시 그놈을 찾을 거야. 땅끝까지라도 쫓아가서 그 녀석을, 그 녀석을 잡고 말겠어. 뭐야, 어... 누구도 너에게 이런 짓을 하고 무사히 넘어갈 수 없어. 그리고 루이스, 걔를 볼 때마다 견딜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오른단다. 네가 없는 동안 걔가 자라는 걸 왜 봐야 하니? 넌 엄마의 위안이었는데. <gasps> 네가 싫어할 걸 알지만 가끔 내 분노가 끓어넘쳐 루이스에게 화풀이를 하게 돼. 그러고 나면 너무 후회스럽고 모든 걸 되돌리고 싶어. 사랑한다, 내 아가. 엄마가. 아니 이런! 뭐야, 나 학대당하는 아이였어? 여기도 인형에다가 그림. 야, 너 내놔. 잠깐만. 이거 어떻게 빼? 이렇게? 음흠. 자식이 내놔! 그림 하나 개또. 이거는 뭔가 굴 들어가는 거니까 마지막? 얘가 한 두 번째쯤 아닐까. 여기도 하나. 음. 야, 누가 봐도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이게 마지막이다. 이렇게. 아니 그냥 우리 루시 이렇게 끌려간 거야? 나머지 하나가 아하 하나가 어디에 있지? 요 서랍 여기 있다. 아, 처음에는 이렇게 놀고 있던 이런 그림 이거다. 일구팔팔. 떠나기 전에 루시와 대화를 하자. 야, 살아있냐?
Please listen. I remember now. I don't know what the monster is planning, but I overheard it taking my music box and blasting some keys inside it. You need to search the house, find the music box, and help me escape from here.
응?
Oh no, it's here!
헐.
I have to turn off my light and stop talking, or it will kill me or worse, throw me out the door. I need you, please don't leave me. Find my key.
뮤직박스 안에 열쇠를 놨다라. 일단 일구팔팔. 여기 앞에 있는 거 아니야? 까꿍. 뭐야, 아무도 없잖아. 아!
저게 그 괴물이야? 설마? 뭐야, 이 자식 사라졌는데? 일구팔팔 일 구 팔 팔. 열려라 참깨 들깨 들깨 콩가루. 이건 뭐야? 케이크? 어, birthday cake recipe. 어, for a lefet party with your family. 저 그림의 머리가 지금 얘 이것처럼 뭐 머리를 꽂으라고? 야, 뺄 수 있나? 인형 아빠랑 닮았어. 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이게 아빠야. 난 줄 알았네. 아니 근데 납치당한 집치고는 뭔가 나랑 너무 연관이 많은데? 집이? 어? 요 안에 뭐 써있다. 일일 육공 공공 일일 육공 공공? 요 안에 머리 있는데 이건 일단 안 꺼내줘. 일일 육공 공공.
Need handset.
수화기가 필요해.
Need handset.
뭐야, 지금 안 된다는 거야? 이런 싸가지. 찰스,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어. 당신이 떠나고 나니 너무 외로워. 당신이 떠나는 걸 막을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자주 들어. 매일이 고통스러워. 매일 집안일과 책임감, 불쌍한 우리 딸아이를 잃은 슬픔을 견뎌야 해. 그리고 루이스, 걔는 정말 더 이상 못 봐주겠어. 걔는 너무 멍청하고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제대로 한 일이 하나도 없어. 뭐 이 새끼야? 나쁜 생각인 거 알지만 가끔 왜 루이스가 아니라 우리 딸이 사라졌을까 하는 생각까지 들어. 게다가 내가 술 마실 때마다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 마치 내가 겪고 있는 걸 조금이라도 아는 것처럼. 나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사랑해. 자기가 너무 그리워. 애나벨이. 애나벨? 엄마 이름이 애나벨임? 와우. 음흠. 어, 여기도 머리. 이게 난가? 머리 컷! 여기다 꽂으면 되나? 아, 꽂는 건 자동. 위치를 내가. 야, 여기 수화기 있다. 잠긴 것 같아. 열쇠를 찾아야 해. 어, 아이, 파리, 파리 소리. 열쇠라. 요 안에 뭐가 있을까? 요호, 아무것도 없네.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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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가. 아! 여기 있었구나. 저 밑에 서랍을 내가 못 봤네. 열려라 참깨 내놔!
이걸로 얘한테 싹 주면은? 어? 아, 이거 일일육공공공 저거 그거네. 일일육공공공 딱 여섯 자리, 응? 둘둘둘이야. 된 거지? 어?
Irresponsible. She suffered because of you. Your mother is upset. So much suffering. You better disappear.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Behind you.
아니 왜 뒤를 봐. 이러면 보기 싫어지는데? 놀라지 마세요. 아, 둘셋 까꿍. <laughs> 엄마? 아빤가? 머리가 이게 참 멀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뭐 인, 인형? 뭐야 이거. 에이, 이런 건 안 놀라지. 엄마! 응? 인형. 아, 인형 주고 갔다. 머리 빡! 이제 하나 남았어. 하나 남은 인형은 어 깜짝이야.
Happy birthday, Lucy. A missing little girl. There's no way out. Your sister is gone.
내 여동생은 없다고? 나이스! 난 자유다. 어, 열렸다. 머리 득! 이게 진짜 스토리가 어떻게 된 걸까? 여기 사실 우리 집 아니야? 응? 아니 괴물이 루시 하나 납치하겠다고 집을 이렇게 꾸며놨다고? 우리 집 매우 연관 있는 것처럼? 이게 그 뮤직박스? 어 맞나? 어 맞나봐. 오르골이야. 루시의 열쇠를 찾아야 돼. 작동시키려면 뭔가를 찾아야 돼. 오른쪽에 꽂아서 돌리는 거 그건가 봐. 요즘 너무 외로워. 아무도 날 이해해주지 않고 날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엄마는 너무 까칠해. 항상 나한테 소리만 지르고 너무 못되게 굴어. 엄마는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아. 지난번에 엄마가 날 세게 때렸을 때 이마에 혹이 며칠 동안 크게 부풀어 올랐던 기억 때문에 너무 무서워. 루시의 오르골 얘기를 꺼냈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화를 내셨어. 마치 루시에 대한 기억을 완전히 지워버리고 싶어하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오르골이 사라졌어. 설마 엄마가 가져간 건 아니겠지? 엄마가 괴물이야! 아무튼 오늘 밤에는 숲에 가서 친구들이랑 놀 거야. 맑은 공기도 마시고 모든 걸 잠시 잊고 싶어. 그럼 기분이 좀 나아지겠지? 루이스. 이것도 내가 쓴 거 아니야.
어! 아니 갑자기 문 왜 닫혀? He's gone. 응? 애나벨, 우리 아이들이 자라고 성장하는 모습을 매일 보면서 느끼는 이 행복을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워. 아이들은 내 삶의 이유이자 기쁨과 영감의 원천이야. 루시와 로이스가 서로 아끼는 모습은 정말 소중하고 아빠로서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 루이스가 태어난 후 당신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 당신을 탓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도 우리 아들에게 그런 식으로 행동하지 말아줘. 나는 우리 가족이 다시 화목해지고 행복했으면 좋겠어. 루이스가 곧 여섯 살이 되는데 우리 모두 함께 생일을 축하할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래. 세상 무엇보다 당신을 사랑해. 찰스가. 아빠 이름은 찰스야. 여기 태엽 있다. 이걸로 싸... 어! 어? 뭐, 뭐 떨어지는 소리 들... 아, 의자. 태엽을 싹 하면은 잘 돈다잉. 응? 루시의 침실 열쇠 드디어 얻었다. 루시야, 내가 간다. 아! 야, 이 새끼야! 설마 두 번, 두 번 그러겠어? 오케이. <gasps> 야, 집 구조가 조금 바뀌었다. 뭐야? 나 이쪽으로 왔었는데? 에어. 보면은 이쪽에서 들리... 잠깐만. 여기서도 들리는 것 같은데? <gasps> 아니, 개판 났네, 집이? 어! 그냥 여기로 가면 되나? 이렇게 루시 방까지 가면 되잖아. 뭐야, 루시 방 프리 패스네. 그냥 별거 없네. 루시, Lucy's room. 루시! 열려라 참깨. 오빠 왔다. 루시? 뭐야, 이 개자식 나 버리고 도망간 거야? 헉? 루시, 루시? 여기 있나? 저 뭐야, 누구 있다. 잘 안 보이긴 한데 뭔가 있긴 해. 뭐야? 어? 저, 저 나갈게요. 잠깐만. 야, 빵댕이가 그냥 매력적이네. 와우.
야, 이거 루시는 이 년 전에 이미 잡혀오자마자 이렇게 바로 죽었네. 볼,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학생들이 육 개월 동안 개발한 게임. 어, 잘 만들었는데? 굵고 짧다 게임이. 이거 보니까 저 괴물이 이제 목소리를 따라하는 거야. 그래서 루시 싹 이제 맞점 맞점 하고, 응? 그리고 이번에 나 납치해가지고 이제 나 맞점. 게임이 꺼졌네? 오, 그냥 바로 꺼져버리네요. 아, 게임은 여기까지 할게요.